자, 이제 설명을 해주세요.
네, 저거는 뭐가 색깔 같은 게 있어.
뭐라고요?
뭔가 그래서 색깔이 막 움직이는 게 이렇게 줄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색깔이 무지개로 바뀌지로.
어. 이게 뭐예요?
아, 무지개 되는 달팽이야.
아,
한 색깔은 이렇게 그려져 있는 모습이에요.
음.
그래서 주황색을 이렇게 바닷속으로 안에 들어간 모양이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
아! 저거는 괴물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된 걸로.
어.
어? 아이 잠깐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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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거 계단 계단
아니, 근데 이거 다 설명을 해줘야지. 어. 일로 와봐. 설명을 해주고. 이거 봐봐. 이거는 뭐예요?
뭐?
이거.
이거는 내가 글자로 로아를 써놓은 거야.
아, 로아를 썼어요.
저건 바닥이야. 그냥 바닥.
이거 브라운, 이거는
그거는 이거는 글씨가 아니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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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 점프.
점프.
응. 찍어줘.
알겠어.
<laughs>
로아가 벽에 낙서한 거죠?
야야 야야.